안녕하세요, 완전마구입니다. 오늘 업비트 인도네시아에서 또 price survey 이전에 우리 온버프 airdrop 받으면서 약 32만원 넘게 챙긴 것이 또다시 시작이 되었어요. 자, 이 내용 좀 살펴봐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시작이 되었고요. 이 시작되는 것은 9월 8일, 그 다음에 9월 9일까지 마감이 됩니다. 이 내용에서요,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은 이전에 온버프 우리 airdrop 받을 때 그때 그에도 여기 보시는 이 상장일은 미공개가 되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는 이 price survey에 참가한 사람들이 이 PlayDapp 토큰, PLA 토큰을 받게 되는 그 시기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는 9월 10일 PLA를 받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전 온버프 공지를 좀 살펴보시면요, 여기 보시는 8월 27일 오니 토큰을 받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때에도 오니 토큰의 BTC 시장 상장 일정은 별도 공지를 한다고는 되어 있었지만, 실제적으로 이전에 있었던 디카르고나 밀크, 그 다음에 톤 같은 경우에도 이 price survey에서 받게 되는 이 날짜가 상장을 진행했어요. 그러면 한번 좀 살펴볼게요. 8월 27일 온버프가 상장이 되었습니다. 여기 보시는 8월 27일 16시에 온버프가 상장이 되었고요. 지난번 온버프 같은 경우에는 원화 비트코인을 거래하거나 그러한 방식으로 airdrop을 진행해 주었고요. 이전에 있었던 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체를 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 airdrop 수량이 결정이 되었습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9월 9일 날 우리가 아마도 업비트에서 이 PLA 플레이댑 코인을 우리가 airdrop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좀 진행할 것 같은데요. 이 플레이댑을 지금 업비트 인도네시아에서 사시기 위해서는 한국 거주자들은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 업비트 인도네시아 괜히 들어가셔가지고 헛고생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냥 제 생각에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airdrop만 좀 받아서 그냥 우리가 airdrop 수익만 좀 가져가는 것이 어떨까. 신규로 사시는 것보다는 airdrop 수익만 가져가시는 게 조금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을 좀 더 가지게 되고요. 이전 온버프 때도 마찬가지로 뭐 상장 이후에 조금 가격이 올랐던 것도 있지만, 톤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고 나서 상장시가 조금 가격이 높았다가 조금 내려왔다가 그 이후에 업비트 원화 상장을 하면서 시세가 조금 올랐던 거 외에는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복불복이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airdrop 이벤트 하면 이벤트는 꼭 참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비트코인 또 하락한 것에 대해서는 또 저녁에 브리핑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내용 좀 살펴보시고 다음 주 아마도 수요일이 될 거예요. 9월 9일 날 우리가 아마 airdrop 이벤트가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이 내용은 제가 화요일이나 수요일, 다음 주 수요일 또 아침 시황 시간에도 내용이 확정되면 그 내용 포함해서 또 아침 시황 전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번에도 airdrop 좀 잘 받으시길 바라면서요. 오늘 비트코인 조금 또 밤에 약간의 상승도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저녁 생방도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.